왜 노잼인 것 같나요?
아니야, 괜찮아.
세 번 넘어졌어요.
저 신발 좀 비켜주세요.
괜찮아?
어쩔 수 없어.
야, 좀만 참아.
처소는 주님 품 일할 곳이 아직도 많이 있으니 일할 곳이 아직도.
그리고 왼쪽 다리 쭉 당겨. 쭉 꽉 당겨. 이상한 소리 내지 말고. 둘, 둘, 셋. 스탑. 다시 up, up, up. 영광의 엉덩이를 봐주세요.
언니 이거
아, 정신 있게, 정신 있게.
좋아! 좋아! 좋아!
달려가다가 너무 많이 달려가지
삼.
바톤도 어떻게 해야 되나?
네?
어떻게 해야 되나?
바턴은 이제 이, 이게 이렇게 잘 잡아야 되고 뒤에 이제 자세가 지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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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야 돼요. 이렇게 이게 지금 이렇게 일직선으로 백팔십 도로.
언니 너무 뭐야? 나 떨리지도 않아. 고개는 이거 넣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안에? 그 끈?
준비!
여자친구에게 영상 편지 한번.
어, 미래.
음. 영상 편지.
기다리고 있어. 엄마 갈게.
얼른 오세요. 너무 가까운 거 아니에요?
정말 놀랐는데
잠원인데 잠원.